이쪽으로.
これでおしまいにございますか。御意。
다른 조선 병력은 있나?
参上いたしました。
없나? 없으면 스파이. 똑같잖아. 자, 이 친구들도 전방으로 옮기고요.
観察の上、ご報告差し上げます。殿、御意。
<clears throat> 미션 실패. 기술이 M이었던가? 그렇지. 4턴이나 남았네.
怒りを下ろせ。
殿の命ずるままに。
여기까지 배가 와야 되고, 그리고 여기 병력을 지금 전부 다 전방 쪽으로 옮길 때가 됐다.
ご 命令を。
병력 나와.
여기 면세 지역이네.
ご用ですか。
자, 이 친구들 전부 다 이제
いざ進軍。
이쪽 지역으로 다 보내자.
待機に移り申す。
얘도
ご命令を。
해피.
殿の命ずるままに。
그죠, 면세 지역도.
直ちに。休みますぞ。お命じください。
근데 이제 제가 auto tax 그거를 체크해놔가지고
いざ進軍。殿。
이제 알아서 애들이 풉니다.
何なりとお申し付けを。
그 행복도가 돌아오면은. 안 푸나? 아, 그래, 풀지. 아직 아니니까 이렇게. 종교적 문제.
はい。殿。何か。いたします。
교토 지켜야 되나? 교토가 큰 의미가 있나? 인컴 148. 쓰레기잖아. 상징적 의미지, 여기도.
お命じください。
버린다.
いつで も戦えますぞ。
5개 하고 너도 일로 와라.
隊を進めております。殿、まだ進めます。
怒りを下ろせ。
<clears throat> 아, 또 마이너스야. 아유, 돈을 그래. 젊었을 때 그렇게 잘 나갈 때 잘 벌어놨으니까 다행이지.
감당 어떻게 못할 뻔했잖아.
殿に従います。
자, 한 턴, 한 턴, 두 턴, 세 턴, 네 턴, 다섯 턴. 한 여섯 턴 되면은 오겠네요. 그럼 또 겨울이겠는데, 근데? 자, 내가 시바를 먹고,
着き申した。到着しましたぞ。
우에스기가 저기 남부, 저기 남은 북쪽 지방을 먹는 걸로 딱 하면은 사이좋게 나눠 먹을 수 있겠다.
殿、着きました。休みますぞ。
그죠? 아하. 에이. 잠깐만. 아, 여기 병력 없구나. 아, 여기만 먹으면 된다, 이 말이지.
光栄の 至りに存じます。新しい航路に備えています。冒険と栄光へ向けて。
졸류탄님 어서오세요. 시바도, 아, 여기도 시바가 있네. 이거, 잠깐만. 이거. 아, 여기는 유닛이 없구나. 여기는 그냥 이걸로 제압하자. 아, 이 유닛들로 제압하자. 가능하겠죠, 아마?
殿、着きました。着きました。待機に移り申す。待機に移り申す。
<clears throat> 뭐 필요 없는 거 다 해라.
殿、ご命令を。
待機に移り申す。着きました。待機に移り申す。
야, 저 병력이 우리 조선 군사력의 현재 거의 2분의 1일걸.
着き申す。
지금 저거 다 죽으면은 조선 망합니다. 그대로 끝장. <clears throat> 자, 거의 다 왔지. 다음 몇 턴 남았을까?
どうぞご命令を。
아, 아직도 한 3턴? 기다릴 수 있지. 3턴 정도. 본토. 아, 본토는 다 호구입니다. <laughs> 거기서 쓸만한 애들 다 이쪽으로 데려왔기 때문에 거의 남아있는 거 다 징집병일걸요, 아마.
着きましたぞ。備えを確 かめております。着き申した。待機に移り申す。
잠깐만, 이 남쪽에 여기 이거 뭐야? 아, 게이드?
お命じください。これぞ戦。なき誉れなり。
아, 심지어 금광이야. 게이득이지.
殿の 命ずるま まにお命じください。
바로 나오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2. 잠깐 기다려야겠네.
お命 じください。
어쩔 수 없이. 아니면 여기 있는 병력을 조금 3개 정도 빼서,
いつでも戦えますぞ。 どうぞご命令を。
종교적 문제 저거는 더 이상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다. <clears throat>
着きましたぞ。
到着しましたぞ。
도착.
待機に移り申す。
좋아. 거의 다 됐습니다. 모든 준비가 다음 턴이면 드디어 겨울이 됐잖아. 아, 나이씨.
ご命令でしょうか。速やかに進め。
너희 3명 빼고 우리 나갈게.
次はいかがいたしましょう。お命じください。
개이득이야. 됐다. 자, 여기까지 오시고.
進みます。休みますぞ。
좋다. 여기도 시바 맞지? 난부, 시바. 여긴 딱 방어하는 쪽이고. 좋아, 이제 슬슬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
光栄の至りに存じます。
ご命令を。
어떻게 시작해볼까?
殿、
다 나와도 상관없네.
参上いたしました。
잘 됐네.
隊を進めております。
자, 다음 턴. 다음 턴에 <clears throat> 세 개 지역을 동시에 공략한다.
他にご命令は。
殿、進め。
お命じください。
いつでも次のご命令を。どうぞご命令を。
殿の命ずるままに。いざ進軍。次はいかがいたしましょう。直ちに。もうご命令はございませんか。ご用ですか。
殿、
내 궁병 좀 많지 않냐?
ご用です。
나랑 좀 바꾸자. 아이씨, 못 오네.
이런 호구 같은 궁병 좀 데리고 가긴 그렇고, 차라리 이거를
いつでも戦えますぞ。
いざ進軍。
화차를 데리고 가자.
殿に従います。進みまする。
자, 그리고 전쟁을 시작하겠습니다.
殿。
It is good.
잠깐만. 잠깐만. 이번 턴에 바로 못 치는 것 같은데?
速やかに進め。
아, 되네.
Be welcome, my friend. Good.
殿のために。
Good. 자, 시작하자마자 지역 하나 먹고. 이거 뭐야? 어머, 이거 뭐야?
殿の命ずるままに。取り囲め。
여기도 이거
敵を血祭りにあげましょうぞ。
바로 먹고.
殿、ご命令を。
항구, 항구. 애들 항구 없냐? 아니, 이 섬인데 항구가 없어, 여기? 젠장.
殿、ご命令を。他に何もないのですか？
이거 약간 불안한데요. 자, 저건 일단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어쩔 수 없고,
殿の命ずるままに。
여기 또 바로 치고.
ここは我慢くれ。大損戦。ご命令を。
ご命令でしょうか。
좋아. 바로 가보자. 토토미가 어디죠? 사우스 토토미. 조선인데 여긴? 지도가 잘못됐나? 와, 무역 하나야. 이거 마이너스가 장난 아닌데? 지금 무역을 안 되니까. 사실 조선이 무역으로 일어선 곳이거든요. 아, 몬스터님 어서오세요. 되게 오랜만이네요. 되게 오랜만이야 진짜. 아, 나와서 싸우시네 이분들. Light cavalry. 아, 사실 기병 빼면 다 호구인데 애들은.
자, 일단 기본적으로 돌아오는 병력들, 그런 병력들은 전부 다 이걸로 맞서줘야 돼. 자, 기병 3개 바로 오죠. 뻔하지. 올 거 알고 있었어요. 기병 3개를 여기 옆에 이거 네 부대로 막고 저 두 부대는 이 두 부대로 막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전문이 아니라 전문인가? 전문인가요? 이렇게 못하는데 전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내가 비참하잖아. <clears throat>
弓侍にござい
전문은 아니고 자주 하는 방송이라고 합시다.
弓当たり
적절한 것 같아.
弓名人弓侍参上。
자, 애들이 옵니다. 자, 옆에서 기병 양쪽 출발을 했고요. 명적 화살 사기 까내려 놓고.
Our hidden units have been discovered, my lord.
야, 오면서 다 죽죠. 120명이 90명으로 귀신같이 다 사라지는 마술. 이거 다 잡아야 됩니다. 오케이. 잡고, 잡고, 옆에도. 자, 갑니다. 자, 중앙이 조금 없는데 기병들 때문에 빨리 이거 다 없애고 가야 돼.
자, 이거 놓쳤죠? 놓치면 안 돼요. 이거 무너뜨리고 뒤로 빠지고. 아직도 싸우고 있네. 아, 킬플2 다시 해요? 아, 킬플 참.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아, 뭐야. 제가 예전에 무료 주말 할 때 한번 하고 사야겠다 생각한 지가 벌써 얼마 되는데 지금은 하도 오래돼서 이제 사야겠다는 생각도 안 드네. 빨리 조져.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아시가루의 한계. 끝. 저격총 덩크. 아, 별거 아니네. 개이득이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킬플. 최소화의 피해. 사실 다 죽어도 되는 병력이지만 뒤는 궁병, 앞은 그거네요. 자, 그러면 뒤는 이대로 해놔도 되고.
뒤에 있는 애들을 알아둬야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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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중간을 이걸로 딱 표시해주고, 스킨이 아니라 모드입니다. 모드. 지금 제가 조선군으로 임진왜란 모드 플레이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 영토에서 유닛을 뽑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일본 유닛밖에 안 나와가지고 지금은 제가 조선임에도 불구하고 일본 유닛들 운용하고 있습니다. 찐밥 싸움들, 찐밥들 싸움. 아시가루 대 아시가루, 누가 이기나. 아, 그거 너무 렉 걸려요. <laughs> 다 좋은데 렉이 너무 걸려요, 그거. 막 저번에 그거 하다 튕겨가지고 꼭 필요할 때 아니면 안 쓰려고요. 그냥 병사 좀 더 죽는 게 낫지, 너무 컴퓨터 꼈다 켰다 하면 너무 힘들어. 자, 이제 후방으로 물리시고. 돌격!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Great danger, my lord. 자, 왔니 얘들아? 자, 어떻게 할까? 얘들 그냥 활 쏠 것 같은데 느낌이 바보처럼.
화살 날라오기 시작합니다. 진짜 미디블 토탈워, 아, 그거는 화살 쓰레기였는데 아무도 안 맞아주고 기사가 짱이었지. 아, 다음에 미디블 토탈워 한번 해볼까? 제가 토탈워 이거를 그 마스터 에디션으로 저번에 스팀 세일할 때 사가지고 되게 싸게 샀거든요. 아마 4만원인가 3만원인가 해가지고 미디블 토탈워, 쇼군 토탈워 2, 사무라이의 몰락, 롬2, 나폴레옹 토탈워, 엠파이어 토탈워, 이게 전부 다 DLC도 몇 개 이렇게 다 끼워주고, 이게 4만원인가? 5만원인가? 얼마 안 하죠? 그 정도에 샀었는데 되게 잘 써먹고 있습니다. 덕분에. 핵 꿀띠를, 꿀 할인을 잘 알아보고 사야 되는 것 같아요. 나토? 나토도 있나? 일단 임진왜란 모드는 지울 겁니다. 이거 너무 너무 맵이 방대해서 렉도 걸리고 캠페인 맵에서 렉 걸리는 건 처음 봤다 내가 진짜.